동적 매개 변수라는 건 뭐냐면 일단 이거부터 아시면 도- 좋아요. 동적 매개 변수라는 게 어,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앞에서 썼던 거랑 동일한 방식이에요. 그래서 새, 완전 새롭고 너무 어려워, 뭘 적용해야 될까를 고민하시지 않아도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제가 미리 이 결과값부터 보여드렸어요. 어떻게 쓰시면 되냐면 기본적으로 여기 기본 도메인을 쓰시고 물음표 쓰시고 어, 이렇게 유티엠 파라미터 붙이는 거 똑같아요. 근데 이 유티엠 파라미터에 들어가는 이 값을 이 값을 네, 직접 우리가 쓰는 게 아니라 여기 페이스북에서 제공하는 동적 유알엘 매개 변수라는 변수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티엠 소스에는 site source name, 유티엠 캠페인에는 캠페인 점 네임, 유티엠 컨텐츠에는 adset 점 name, 유티엠 term에는 ad 점 name을 쓰시면 이렇게 제가 지금 정리해드린, 정리해드린 대로 소스에는 플랫폼이 들어가고 매체에는 우리가 설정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 캠페인에는 캠페인 이름, 광고 세트에는 광고 세트의 이름, 광고 소재에는 광고 소재의 이름, 우리가 광고 관리자에서 설정한 걸 그대로 끌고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텍스트로 쓸 때보다 훨씬 더 네, 실수할 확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네, 이전에는 우리가 직접 손으로 써, 쓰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어, 매개 변수 활용을 하시면 자동으로 긁어오는 거라서 그 두 개가 매칭이 안 될 수가 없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어, 요런 식으로 매개, 동적 매개 변수를 활용하시면 좋은데 여기에서 가장, 가장, 가장 강력한 기능은 우리가 이전에 텍스트로 쓰셨던 방법으로 쓰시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광고 세트에서 만약에 어, 페이스북하고 인스타그램하고 광고 노출 위치를 두 개를 체크를 하셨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광고, 이 광고 세트에 해당하는 광고를 만들 때는 landing page 유알엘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한 개밖에 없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어, 동적 매개 변수를 안 쓰시는 분들은 이거를 페이스북이라고만 쓰시거나 인스타그램이라고만 쓰시거나 아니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동시에 쓰신다고 해서 뭐 에프비아이엔이나 에프비아이지로 여기 소스에다가 에프비아이엔, 에프비아이지 이렇게 쓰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실제로 페이스북에서 얼마나 들어왔는지 인스타그램에서 얼마나 들어왔는지 그 두 개는 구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이런 문제를 또 방지하고자 세트를 분할해서 또 광고를 거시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리소스도 많이 들, 수, 들 수밖에 없을 뿐만 아니라 세트는 어, 타겟이 동일하면은 그 두 개가 비딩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광고 자체도 굉장히 비유, 그 광고 설정한 한 것 자체도 비효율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뭔가 전화 상담을 하거나 페이스북 코리아의 상담을 받을 때도 이렇게 노출 위치를 자동으로 안 해놓거나 아니면 노출 위치를 하나씩 다 분할해서 네, 광고를 거는 거는 어, 페이스북에서도 되게 비권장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동적 매개 변수를 활용을 하시면 이 site source name에서 알아서 노출 위치별로 잘라서 네, 각각 구분해서 Analytics에 정보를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노출 위치를 우리는 자동으로 선택해서 네 개를 다 선택하면 어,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노출하면서 어, 알아서 페이스북에서 노출된 거는 에프비라고 표기해서 보내주고요. 그다음에 인스타그램이면 아이지라고 표기해서 보내주고 audience network면 AN, 그 다음에 메신저면 엠에스지라고 표기해서 알아서 구분해서 보내줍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편하게도 네, 자동 노출 위치 아니면 노출 위치를 여러 개 가져가는 광고 세트에서도 플랫폼별로 정확하게 우리가 성과를 구분해서 볼 수 있다는 어, 강력한 장점이 있죠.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어, 이 매개 변수, 그 동적 매개 변수 특징 때문에 캠페인 이름이랑 광고 세트 이름, 광고 이름은 최초의 광고 관리자에서 우리가 최초로 설정한 그 동의하고 게시 눌렀을 때 딱 그 최초로 설정한 값으로만 반영이 되고 나중에 광고를 이제 어, 수정을 하시거나 광고 이름을 수정을 하시거나 광고 세트 이름을 수정을 하시면 그 수정한 이름은 반영이 안 돼요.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매칭이 안 돼서 못 찾으실 수 있으니까 동의하고 게시하고 나 동의 후 게시하고 나시면 그 뒤에는 수정을 조금 지양해 주시면 어, 네, 조금 더 정확하게 데이터 분석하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참고를 부탁드리고요.